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예, 예, 저의 바로 밑인 예, 영금정에 나왔습니다. 예, 오늘 파도, 파도가 엄청 높고요. 예, 날씨도 많이 차고요. 바람도 예, 좀 많이 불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은 파도가 엄청 높아서 예, 밑에 바닥에 모래까지 끌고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이 예, 파도 위에 부분은 누렇게 거품이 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 또 파도가 치니까 파도 예, 우와, 우와. 나름대로 예, 멋이 있습니다. 예, 아, 예. 장관입니다. 장관. 자, 파도가 솟구쳐 오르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엄청난 파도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와, 와, 우와, 완전히 해일급입니다. 해일급. 해일이 밀려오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산 같은, 태산 같은 파도가 몰, 몰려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바위들이 파도가 낮을 때는 예, 잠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예, 바위들이 다 잠겨 있습니다. 자, 저기는 영금정에 정자가 있는데 예, 햇빛이 비쳐서 예, 어, 바다에, 바다는 예, 은색으로 예, 비춰지고 있습니다. 자, 저기는 북쪽인데요. 예, 북쪽에도 지금 파도가 엄청 예, 높게 일고 있습니다.
자, 파도가 이 바위를, 예, 덮치고, 예, 넘어오고 있습니다. 엄청난, 예, 높이의 파도입니다. 자, 이 파도가 여기에 쓰레기들도, 예, 다 쓸어가고 있네요. 자, 날씨가 차서 파도가 넘친 부분들은, 예, 또 얼음이 얼어가고 있습니다. 예, 이 한파가 내일부터는 풀린다고, 예, 일기예보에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오늘은, 예, 아직까지 많이 춥습니다. 자, 바다에는, 예, 거품이, 예, 오염된 거품이, 예, 보이네요. 이게 바다 밑 바닥까지 훑어서, 예, 올라오는 파도 같습니다. 자, 저쪽 부분도, 예, 바위에 부딪히는 파도가 멋있습니다. 자, 영금정이, 예, 파도가 또 이렇게 치니까 바위 자체도, 예, 아름다운데, 예, 파도가 덮쳐주니까, 예, 더더욱 아름답게 보입니다. 자, 파도가 이렇게 아름답게, 예, 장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바위로, 예, 오늘은, 예, 바위로 접근하기가 힘듭니다. 예, 제가 건너가려고 그랬었는데, 예, 이 파도 때문에 위험해서, 예, 건너가지는 않겠습니다.
자, 저기 영금정 정자에는, 예, 많은 분들이, 예, 파도를 구경하고 계시네요. 예. 일 년에 이런 장관을 구경한, 구경할 수 있는, 예, 날짜는 며칠 안 됩니다. 자, 또 큰 파도가 하나 몰려오고 있습니다. 와, 엄청난 파도가 밀려왔습니다. 아, 아, 이 넘쳐서, 예, 파도가 넘쳐서 온, 예, 밀려온 파도도, 예, 거품을 일으키면서, 예, 부서지고 있습니다. 아, 아름답습니다. 예, 촬영을 하는 도중에 전화가 와서 끊겼습니다. 자, 엄청난 파도가 부딪혔습니다. 자, 아무리, 예, 쳐다보고 있어도, 예, 실증이 안 나는, 예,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자, 저쪽으로 보이는, 예, 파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청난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저 이쪽으로는, 예, 파도가 막힘이 없어가지고 더 크게 솟구치고 있습니다. 네, 파도가 코밑까지 밀려왔습니다.
자, 엄청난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장관입니다. 우와! 자, 이상 영금정의 상황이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서비스 영상을 하나 보여드려야 되는데 큰 파도가 한번 넘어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